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지에스 이십오에서 새로 나온 햄버거인데요. 프리미엄 버거고요. 포 치즈 버거라고, four 치즈 비프 버거. 어, 모짜렐라, 체다, 파마산, 리코다 네 가지, 리코다? 리코타 아, 네 가지 치즈가 듬뿍 들어오는데 가격이 무려 이천팔백 원입니다. 자, 이 정도면 뭐, 그, 저기 뭐야, 롯데리아나 그런 햄버거 가격을 저기 저, 저렴한 건 훨씬 넘어가는 거죠. 저렴한 건 이천 원짜리도 있는데, 자, 어떤 제품일지. 자, 뭐 재료 들어있는데 백오십칠 그램에 삼백육십 킬로칼로리고요. 전자레인지 사십 초 돌리시면 되고, 야, 행사 상품으로 음료수를 주는데 이 비싼 커피나 뭐 그, 그, 그 뭐야, 라떼 제품을 주더라고요. 예, 저거 드시면 될 것 같고, 어, 영양 성분을 봅시다. 여기 당류가 오 그램이고 나트륨은 이십 퍼센트 정도, 이렇게 높진 않네요. 프레시 서브에서 나온 제품인데, 자, 기대가 되네요. 네 가지 치즈가 들어있는 제품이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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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뜨거워. 자, 이쪽에 한번 열어볼까요? 치즈가 어떻게 들어있을까요? 예, 이렇게 비프 소고기 버거 들어있고, 어, 뭐야, 토마토에다 양상치에다가 치즈 되어 있는데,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치즈가 뭐 따로따로 이렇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하나 속에 이렇게 뭉쳐 있는 것 같네요. 예, 섞여 있는 것 같고, 겉으로 보기엔 뭐 이렇게 프리미엄 버거라기보다는 그냥 치즈 햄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재료를 보시면 아까 그 소고기를 안 봤구나. 음, 소고기 에스제이피 비프 패티가 들어있네요. 돼지고기 같은 거 안 들어있고 소고기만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그 일반적인 그 치즈버거에 비해서는 치즈향이 좀 강하게 나네요. 치즈향은 강하게 나고, 그렇다고 해서 뭐 네 가지 치즈 맛이 뭐 어울려서 느껴지는 정도까지는 아니고, 그냥 치즈 맛이 좀 강하게 살짝 나는 정도. 그리고 패티는 그렇게 두껍진 않은 것 같은데, 음, 소고기라서 좀 부드럽고 그, 그 맛은 괜찮네요. 씹히는 맛도 괜찮고, <clears throat> 거기다 야채 씹히는 것까지, 음, 괜찮은 버거인 것 같긴 한데 너무 비싸죠. <laughs> 이천팔백 원이라. 물론 이제 그 패스트푸드점 가서 이천팔백 원으로 뭐 세트 메뉴를 먹기 힘들겠지만 콜라 한 잔에다가 버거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거에 비하면 뭐 살짝 아쉬움은 주고, Four 치즈라고 했지만 뭐 네 가지 치즈 맛이 뭐 느껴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, 같은, 같게 느껴지네요. <laughs> 음. 참고해서 이런 제품도 나왔으니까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드셔보시면서 네 가지 치즈의 그 맛을 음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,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조금 조금 치즈가 들어간 게 또 그렇게 또 들어가 있다. 아, 바닥에 또 소스처럼 하얀 치즈가 발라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하여튼 그런 거 참고하셔서 <clears throat> 이런 제품도 나왔다 알아주시고, 오늘 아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